카드가즈아입니다. 이번에 또 포켓몬 카드를 이제 맥도날드 팩을 지난번에 26팩까지 뜯어서 겨우 피카츄 이제 홀로까지 먹었는데요. 전체를 다 찍기가 영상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다 그만뒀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지금 제가 덜 모은 거를 완전 전종을 전부 다 모으는 걸 목표로 팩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여기 이 세 가지 종류가 지금 홀로, 이 다섯 가지 종류가 홀로가 없고 이 한 가지가 지금 일반 카드가 없거든요. 그래갖고 이거를 전종을 모으는 게 첫 번째 목표고, 이제 그냥 하면 또 심심하니까 두 번째로 그냥 일반 카드 전종 홀로를 모으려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지금 치코리타, 치코리타가 아니라 얘 이름 뭐지? 여하튼 얘가 지금 한 장 없으니까 어차피 두 장을 모아야 되는 상황이고, 이 중간에 이제 그 5번 카드가 지금 또 일반 카드가 없어서 일반 카드 이거 한 장 모으고 여기에 그 얘 한 장만 더 모으면 이 전체 또 이런 일반 카드도 전종을 한번 다시 모으는 그게 되는 거죠. 이렇게까지 저 미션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면 당연히 그 이제 sleeve랑 top loader 같은 걸로 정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몇 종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던 슬리브를 가져올 거고요. 슬리브 같은 경우는 65 by 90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팩 뜯었습니다. 자, 볼까요? 뜯었습니다. 하나, 둘. 안 나왔네요. 네. 일단 새로 나온 거는 위에 두고, 네네, 일단 없습니다. 두 번째 팩 까보겠습니다. 2세대 포켓몬 얘 이름 뭐더라? 저 기억이 안 나네요. 자, 보겠습니다. 치코리타 나왔습니다. 오, 치코리타 나왔고, 네, 나머지는 없네요. 일단은 치코리타를 먹어야겠죠? 정리를 해둬서 또 이것도 완성됐습니다.
지금 5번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 5번 카드는 안 나왔네요. 5번 카드랑 18번 카드. 자, 세 번째 팩입니다. 아, 많이 안 까고 이거 다 해결했으면 좋겠는데. 어? 나왔다! 드디어 5번 카드 나왔습니다. 아, 6번 카드. 6번 카드 홀로 나왔어요. 이렇게 금방 찬다고? 근데 또 막 한두 장 모자라서 이 미션을 못 진행하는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이렇게 또 채웠습니다. 지금 홀로는 요거 3장 남았고 일반 카드는 이거 하나 남았네요. 2장 나와야 돼요. 잠시만요. 일단 슬립에 넣어두고 한 장 넣어도 딱 맞는데 두 장 넣어도 딱 맞아. 5번이었나? 됐다. 자, 또 다음 팩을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네 번째 팩이네요. 자, 네 번째 팩 까겠습니다. 어? 나왔다, 나왔다. 이렇게 더 채워졌고요. 근데 제 경험상 지금 2세대 포켓몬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2세대 포켓몬이 은근히 희귀한 것 같고 1세대 포켓몬보다 2세대가 좀 희귀한 것 같습니다. 자, 두 팩 더 꺼냈고요. 다섯 번째 팩입니다. 아, 이로써 풀 포켓몬은 전종이 완성됐네요. 자, 갑니다. 아, 또 풀 포켓몬 나왔다. 하지만 아직 여기 얘가 나와야 되죠? 안 나왔습니다. 일단은 넣어뒀고, 잠시만요. 자, 또 다음 팩 까보겠습니다. 제발 나와라.
안 나왔네요. 자, 2세대, 2세대. 오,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것도 모았고, 잠시만요. 이거 한 장 더 나오면 되겠네요. 이제 일단 풀 다 모았고, 물 다 모았고, 피카츄 먹었고, 이거 두 개 나오고, 지금 이제 요거 한 장 더 나오고, 뽑다가 피카츄도 좀 더 나오면 완전 좋겠다. 피카츄도 여러 장 있으면 좋으니까. 지금 6팩 뽑았고요. 또 이만큼 꺼내겠습니다. 7팩째 갑니다. 원숭이 나왔다. 자, 나와라. 아, 안 나왔네요. 꽝이 나오니까 좀 불안한데. 큰일 났는데. 또 다음 팩 갑니다. 아, 또 안 나왔습니다. 제발. 안 나왔네요. 아, 저 꽝이 나온대. 큰일 났네. 이게 뭐라고 이래 모으기 어렵지? 아, 또 안 나왔네요. 아, 큰일 났다. 이게 돈만 나가는 거 아이가? 어? 드디어 이거 채웠다. 잠시만요. 슬리브를 넣고. 5번 카드가 뭐였죠? 5번 카드 나왔나? 5번, 6번이잖아. 5번 뭐였지? 아, 은근히 5번 카드도 안 나오네요.
5번 카드가 뭔지 봐야겠어. 아, 얘네요. 이거 나와야 되네. 이렇게 정리해두고 있습니다. 5번 카드도 먹어야 되고, 일단은 여기까지 전종은 다 모았다는 거. 17, 18, 19, 20. 여기 전종 다 나왔고 5번 카드까지 먹으면 또 미션 완성이겠죠? 지금 이것도 여기까지 넣고, 헷갈리지 않게 빼놓을까요? 이렇게 완성시켜 놓은 건 빼놓고 지금 딱 이 두 종 완성하고 아까 전에 그 5번 카드가 나오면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오, 직전에 또 나왔다. 완성. 없고, 지금 하나만 더 나오면 되네요. 하나만 더 넣으면 전종 홀로가 되네요. 이렇게 했고, 잠시만요. 슬리브가 생각보다 많이 필요한데? 이거 꺼내놔야지. 자, 갑니다. 또 다음 팩입니다. 안 나왔네요. 빵입니다. 다음 팩. 제발 나와라. 돈 좀 그만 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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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나왔습니다. 전종 홀로 다 모았음. 전종 홀로 다 모았고 이것까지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를 뽑는 데는 너무 돈이 들겠죠? 이 미션은 포기하고 <laughs> 우리가 이제 전종 홀로를 모은 걸로 의미를 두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모아야겠어. 마지막 한 팩만 까볼게요. 한 팩만 더 까보고. 그래, 여기서 나온 레전드 진짜.
이제 나온 레전드다. 자, 마지막으로 갈게요. 그리고 이제까지 몇 팩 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피카츄 나오고 요거 나오면 대박 레전드. 진짜 내가 조회수가 진짜 안 나오는데 유튜브 역사상에 없는 레전드. 나오진 않네요. 토르칙이 나왔네. 봅시다. 아, 안 나왔습니다. 그냥 더 뜯으면 돈이고, 아니다. 딱 한 번만. 역시 도박은 패가망신해야. <laughs> 잠시만요. 지금 12분 찍었네. 이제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자, 갑니다. 꼬부기 나왔네. 자, 다음. 응! 나왔다. 결국에 목표를 완성했네요. <laughs> 레전드네요. <laughs> 딱 이렇게 넣어두고. 자, 그러면 이제 전종 홀로를 완성했으니까 여기에 넣어볼까요? 일단 이렇게 해서 일반 카드도 다시 전종 홀로를 완성하는 미션을 완성했고요. 이거 이대로 두고, 자, 그러면 불포켓몬부터 넣어볼까요? 아, 네. 풀포켓몬도 넣어야지. 좋았어. 자, 2세대 그리고 4세대까지는 있고, 5, 6세대, 7, 8세대. 전 풀 포켓몬인 거 티내게 하려고 전반적으로 디자인이 이런 파란색 아니면 갈색이야. 그리고 불 포켓몬은 빨간색. 자, 얘 넣고, 자, 이걸로 전종 홀로까지 완성했고요. 아까 전에 26팩을 깠잖아요. 지난번 영상 26팩이잖아요. 지금 제가 여기에 정확히 몇 팩 써서 전종 홀로를 다 완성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까지 했네요. 근데 아까 전에 아시다시피 39개에서 이미 완성했죠? 그래서 39팩을 까서 전종 홀로의 일반 카드까지 모두 완성했습니다. 심지어 일반 카드 2번 완성. 그렇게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